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하박국 1장과 2장의 말씀이고 제목은 의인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입니다. 하박국 당시 유다 공동체는 우상 숭배가 만연하고 사회적으로는 온갖 죄악과 폭력이 많은 아주 암흑 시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이 암담한 공동체의 현실을 마음 아파하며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해 보입니다. 선지자니까 영적 지도자인 하박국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 그거 뭐 대수롭지 않고 당연히 해야 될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하박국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위대하게까지 보이는 것은 적지 않은 경우에 우리가 당연한 것을 하지 않기 때문에 개인이든 공동체든 크고 작은 어려움에 처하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개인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스스로에게 지켜야 될 너무나 당연한 것들을 지키면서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가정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가정 구성원들이 각각 주어진 당연한 일들을 잘 감당하고 있습니까? 오늘 교회는, 그리고 이 세상은 어떠할까요? 아주 단순하게 당연한 것을 지키지 못했던 것, 지금이라도 깨닫고 그것을 지키며 살기 시작하면 아마도 우리 개인의 삶, 가정, 교회, 이 세상은 전혀 다른 세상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풍성한 은혜, 위대한 믿음은 어떤 의미에서는 엄청난 기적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평범하고도 일상적인 가장 기본적인 것을 지키는 데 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박국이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는 당연한 책무를 감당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우리에게 주어진 당연한 것들을 지킴으로 풍성한 은혜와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제가 생각할 때 이 하박국의 기도는 하나님의 입장에서도 응답해 주시기가 너무 쉬울 것 같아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뜻이잖아요. 불의한 세상이 그 죄악으로부터 벗어나는 것 하나님의 뜻이고, 그리고 백성들이 그것을 위해서 기도했으니 그것은 또한 백성들의 뜻이며, 기도를 누가 했습니까? 하박국 선지자. 쉽게 말하면 의인의 기도를 들으신다고 했는데 의인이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외람된 표현인지 모르지만 만약 제가 하나님이라면 그 기도 끝나자마자 응답해 줄 것 같습니다. 이 기도에 응답해 주지 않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침묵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고 사람들도 그걸 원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것을 위하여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이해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이해하기가 어렵다고 말하지만 사실 우리 주변에 이루어지는 일들을 보면 어렵지 않게 이런 일들을 많이 확인하게 됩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 예전이든 지금이든 앞으로 다가올 세상도 이 악한 현실을 외면하고 이 악한 현실 없이 살기는 어렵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곰곰이 생각하다가 제 마음속에 떠오르는 생각은, 이 악한 세상을 살려면 이 악한 세상의 적응력을 길러야만 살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박국 1장 3절 4절을 보면 선지자 하박국이 이 악한 세상을 보면서 하나님을 다그치듯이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내가 이런 꼴 계속 보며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 입장에서 당황스러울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 만든 것도 아닌데. 하박국이 너무 안타까우니까 하나님 앞에 항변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 악이 판치는 세상을 내가 계속 보면서 살아야 됩니까? 온갖 폭력과 억압이 가득한 이 세상, 하나님 언제까지 그냥 두고만 보고 계실 겁니까? 언뜻 생각하면 이 하박국 선지자는 악에 대한 적응력이 너무 약해 보입니다. 견디지를 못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악에 대한 적응력이라고 하는 말은 이 세상이 악이 판쳐도 전혀 신경 쓰지 않고 고민도 안 하고 마음도 아프지도 않고 내 삶을 잘 살 수 있다. 이건 적응된 게 아니고 그 영혼이 둔감해진 거예요. 그 영혼이 혼탁해진 거예요. 악에 대한 적응력을 가진 믿음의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면 악이 가득한 세상을 보며 악이 가득하면 가득할수록 그것 때문에 마음이 계속 아파요. 그 마음이 변질되지 않는 거예요. 이 악한 세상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심지어는 이 하박국처럼 하나님 왜 이토록 그냥 두고만 보십니까? 그렇게 탄식하고 항변하고 그럴 수 있을 때 그런 사람을 보고 이 사람은 악에 대한 저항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 이 세상이 악으로 가득 차 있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영적으로 둔감해지거나 혼탁해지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꼭 필요해요.
악에 대하여 어떤 의미에서는 더욱 예민하고 거부감을 가지고 이 악한 세상 바꾸어 달라고 기도하고, 그게 잘 이루어지지 않으면 하나님께 탄식하고 항변하는 것이 우리의 책임이에요. 이 말씀을 곰곰이 묵상하면서 제가 떠오르던 생각이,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금요기도에 철야기도에 산기도하면서 그분들이 자기 자녀, 자기 사업을 위해서도 기도했겠지만 그분들은 이 세상과 이 나라의 죄악을 나의 죄라고 고백하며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이 세상이 혼탁된 것 나의 책임, 우리의 책임, 교회의 책임이라고 회개하며 밤을 새워 기도했습니다. 이 세상을 바꾸어 달라고. 하나님의 사람이, 그리스도인들이 내 문제에 얽매여 있으면은 세상에는 희망이 없고 우리의 미래의 청소년, 청년들이 교회에 와야 될 이유를 찾지 못해요. 예전에 어느 한 교회에서 수련회를 하는데 그 임원들이 찾아왔습니다. 찾아와서 부탁하는 게 살짝 놀랐어요. 목사님, 세상과 다른 메시지를 전해 주십시오. 그러더라고요. 저는 그들의 말에 너무 감동을 받았어요. 제가 아는 한 목사님의 아들, 참 뛰어난 아들인데 목사님의 아들인데 교회를 안 다닌대요. 그 아버지 목사가 저하고 아주 친한 목사인데 왜 그러냐 그랬더니 교회에 가가지고 별로 은혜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절대로 아니고 어떤 목사님의 그 설교를 들으면서 아, 내가 저분 설교라면 나 교회 다니겠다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 교회의 어른들이 우리 자신을 위해, 우리 가정을 위해서도 당연히 기도해야 되겠지만 마치 이 하박국처럼 이 땅의 아픔에 우리도 함께 아파하면서 이것이 나의 문제입니다, 우리의 문제입니다, 교회의 책임입니다 라고 말할 때 사실은 청년들이 교회로 돌아올 거예요. 아, 청년들이 교회에 와서 함께 예배에 드려야 될 이유를 찾을 거예요. 그런 일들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악한 현실을 아파하며 간절히 기도했지만 세상이 그대로, 아니 더 악해 보이자 하박국은 탄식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어느 때까지입니까? 하나님 도대체 언제까지 이러실 겁니까?
항변하는 것 같은데 이 문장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 이 하박국 선지자는 정말 의심하지 않고 믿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기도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어린아이가 있는데 아버지가 출근하면서 약속을 합니다. 오늘 퇴근하고 집에 올 때 맛있는 거 사올게. 혹은 네가 원하는 선물 사올게. 그 아버지의 문제일지 그 아이의 문제일지는 모르지만 그것에 대하여 아버지에 대하여 신뢰가 없는 아이라면 그런 말을 듣고도 시큰둥한 거예요. 왜냐하면 어제도 그래놓고 안 사오고 막 그러니까. 그런데 아버지에 대하여 신뢰를 가지고 있는 아이는 아빠가 아침에 출근하면서 내가 오늘 저녁에 맛있는 거 사올게 라고 말하는 순간 군침이 돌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빠는 반드시 사올 거니까. 내가 오늘 선물 사올게 라고 말하면 그 아이는 아빠가 퇴근하기를 간절히 기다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난번에도 그랬듯이 내가 정말 원하는 선물 사가지고 올 게 뻔하니까. 혹시 그날따라 그 아버지가 직장에 일이 많아서 퇴근이 늦어지고 늦어지면 그 첫 번째 아이는 또 봐, 오늘도 안 해주는구나. 그리고 잠들어 버릴 테지만 둘째 아이는 아빠한테 전화해요. 뭐라고 전화해요? 어느 때까지입니까? 딱 여기도 아빠 언제 퇴근해? 아빠가 비록 늦게 퇴근해도 맛있는 거 선물 사가지고 올 거니까. 하박국의 입장에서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 이 세상을 지금도 여전히 통치하시는 분에 관하여 의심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하박국은 믿으니까 단지 시간이 문제인 거예요. 하나님, 언제까지 이런 상황이 계속되어야 합니까? 믿음의 기도인 것입니다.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저는 이 선지자 하박국이 참 위대한 사람이구나, 이번에 설교를 준비하면서 새삼 느꼈어요. 아, 하박국 같은 믿음의 사람이 꼭 필요하구나. 우리 주변에 저를 비롯해서 참 겉모양은 뭐 겉모양도 아닐지 모르지만 그럴듯해 보이고 믿음 좋아 보이는데 가까이 가서 보면 아무 믿음이 없는 텅 빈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잘 눈에 띄지도 않고 별 볼 일 없어 보이는데 참 믿음으로 꽉 찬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꽉 찬 하박국과 같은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5절에서 하나님이 드디어 응답하시는데 감동적입니다. 내가 한 일을 행할 거다. 보고 또 보고 듣고 또 들어도 여러분들은 못 믿을 거다. 엄청난 일을 행할 거다. 아마 하박국이 이 말을 들었을 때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이 세상 악하고 악인들이 득세하는 이 세상을 보면서 하나님은 도대체 뭐 하시나, 아무것도 하시지 않은 건가, 이 상태로 계속 되어야 되는가라고 하는데, 하나님이 아니, 내가 일할 거야. 놀랄 일을 너에게 보여줄 거야. 그랬으니 얼마나 기대를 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일하심을 굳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일하십니다. 여기까지는 너무너무 감동인데, 이 감동의 여운이 사라지기도 전에 어떤 일을 하시느냐, 내가 갈대아 사람, 쉽게 말해서 바벨론을 일으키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1장 7절 이하에 이 바벨론이 어떤 나라느냐, 사납고 빠른 나라. 쉽게 말하면 아주 잔인하게 다른 나라를 갑자기 침투해서 점령하는 그런 나라. 이 바벨론이 어떤 나라냐, 폭력을 행사하면서 왕으로부터 신하들에 이르기까지 온갖 멸시와 모욕을 주는 야만적인 나라, 폭력적인 나라. 쉽게 말해서 조직 폭력배 같은 그런 민족입니다. 아니, 유다를 심판하시는 것만으로도 충격인데 바벨론을 일으켜서 하나님의 백성 유다를 심판하신다고? 참 믿을 수 없는 일, 믿어서도 안 될 일, 납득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신앙이 대단해도 이 정도 되면 믿음도 헌신도 이 세상에 대한 관심도 다 버리고 싶어요. 너무너무 실망이잖아요. 하나님, 우리가 누굽니까? 우리가 누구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아닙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인데 우리가 정말 죄를 지었어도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했으면 용서해 주셔야지. 바꾸어서 정의와 공의가 가득한 좋은 세상 만들어 주셔야지. 혹 꼭 심판을 하셔야 한다면 하나님이 직접 우리를 치시든지, 아니 우리보다도 더 훨씬 악해 보이는 바벨론을 통해서 우리를 심판하신다는 거, 우리가 어떻게 이것을 받아들여야 합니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바벨론이 유다를 침공해도 괜찮습니까? 그런 탄식이 터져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박국은 이런 상황에서도 기도를 계속하고 있어요. 곰곰이 생각해 보면 참 놀랍습니다. 이쯤 되면 기도 안 나온다고요.
뭐라고 기도합니까? 12절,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 만세 전부터 계신 분, 하나님 덕분에 우리는 죽지 않고 지금까지 살고 있습니다. 이번 내용이 참 좋아 보이지만 분위기 지금 좋은 분위기가 아닙니다. 아주 거칠게 항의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하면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만세 전부터 계신 그 영원하신 분이시고 우리는 하나님 때문에 오늘까지 살아왔는데 이제 우리를 죽이려고 합니까? 이제까지 하나님 때문에 우리를 살게 해놓고 이제는 우리를 죽이려고 합니까? 그것도 이방인의 손에. 13절도 비슷해요. 하나님의 눈은 정결하시기 때문에 악한 것을 차마 못 보는 분입니다. 그런 하나님이잖아요. 그런데 이 악을 방관하고 계십니까? 바벨론이 이 세상을 점령해도 하나님은 견딜만 하십니까? 그러면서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은 어부에게 잡힌 물고기와 같다라고 이 유다를 비유하고 있습니다. 저는 낚시를 좋아하지 않습니다만은 가끔 보면은 낚시를 하면 이 손맛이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손맛이. 근데 그 손맛이 뭐냐 하면은 잡혀진 물고기가 그 아가미에 이 바늘이 걸려 있으니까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안전하게 살고 있었던 강이나 바다에서 밖으로 나오니까 불안해서 막 살려고 처참하게 몸부림치고 있는데 그 진동을 손맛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고기를 잡아서 손에 쥐면 막 사진을 찍으면서 이 맛에 낚시한다고. 낚시를 비난할 생각은 없습니다만은 고기의 입장에서, 물고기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그 손맛은 그야말로 죽을 맛인 거예요. 가장 처참한 몸부림. 이 하박국은 유다 공동체가 마치 잡힌 물고기와 같다, 그런 신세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 생각에는 아마 이 탄식과 2장 1절 사이에는 하박국이 자신의 마음을 추스르는 제법 긴 시간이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상상을 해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2장 1절에서 하박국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참 놀랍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상황인데 하박국은 하나님을 기다리겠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다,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내가 지켜보겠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즘 흔히 하는 고백으로 이 하박국은 하나님에 대한 의심이 1도 없는 것 같아요.
자기를 둘러싸고 있는 이 현실이 너무나 극악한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에 대한 의심이라고는 하나를 찾아볼 수가 없는 정말 대단한 믿음의 사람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토록 악한 현실을 보면서 심지어는 바벨론이 하나님의 백성 유다를 침공해서 점령하는 그 역사를 전망하면서도 이 하박국은 하나님을 기다리겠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겠다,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시는지를 내가 성루에서 바라보겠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박국과 같은 그 온전한 신앙을 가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보고 또 보겠다라는 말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신뢰하고 또 신뢰하겠다라는 뜻입니다. 듣고 또 듣겠다라는 말은 반가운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방법, 뜻이라면 듣고 받아들이겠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이 세상을 어떻게 통치하시는지 바라보겠다, 기대하겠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2장 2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정한 때가 되면 반드시 이루리라. 심판날은 반드시 올 것이다. 비록 더딜지라도 지체되지 않을 것이다. 우리의 입장에서, 마음이 조급한 우리의 입장에서는 마치 그 날이 지체되는 것 같고 안 올 것 같지만 하나님의 시간은 정시에 제대로 임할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개인이든 가정이든 공동체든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시간에 반드시 이루어짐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신앙이에요. 이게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바벨론은 어떻게 할 거예요? 오늘 자세히 말씀을 드리진 않겠습니다만은 6절 이하에 보시면은 6절, 9절, 13절, 15절, 19절에 바벨론을 향하여 화 있을진저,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을 정죄하시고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바벨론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 너 바벨론 신경 쓰지 마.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바벨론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 신경 쓰지 마. 여러분, 가끔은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대인관계에 있을 때 혹은 공동체나 이 나라를 바라볼 때, 내가 원하지 않는 일이 벌어져 가지고 내가 어떻게 무언가를 해결해 보려고 하는데 그게 안 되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그럼 낙담하잖아요. 이거 어떡하지? 그때 이 말씀 기억하면 좋아요. 바벨론은 하나님이 알아서 할 거야.
문제는 이재환 네가 의인이냐 악인이냐가 문제지, 네가 의인이면 그냥 나한테 맡기면 돼. 악인은 내가 반드시 심판해. 오늘 요절이라고 할 수 있는 4절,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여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바벨론이 이런 겁니다. 온 세상을 싸우기만 하면 제패하니까 마치 자기가 하나님인 것처럼 교만해지고 당당해지고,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 바벨론 그냥 두지 않는다는 거예요. 대신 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라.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개인의 삶을 둘러싸고 있거나 여러분의 가정을 둘러싸고 있는 크고 작은 많은 문제들이 있을 때 흔들려서도 안 되고 흔들릴 필요도 없는 거예요. 단지 내가 하나님 앞에 정직한지, 내가 믿음으로 살고 있는지, 내가 올바른지를 판단하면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정리해 주실 거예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악한 것이 가득 차고 우상이 가득 차고 암흑시대와 같은 상황이 금방 끝나지 않고 아무리 기도하고 교회마다 모여서 기도하고 철야로 모여서 기도하고 그래도 세상이 바뀔 것 같지 않는 그런 상황이 있다면 하나님이 이 세상을 반드시 심판하고 구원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너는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라. 끝까지 너의 인생이 다하는 끝까지 믿음의 삶을 살아내라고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믿음에 더 강조점을 두고 있지만 이 하박국 선지자는 믿음도 믿음이지만 악한 세상에서 의롭게 선하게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될 우리의 삶을, 공동체적인 사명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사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리스도인과 교회, 깨어있는 그리스도인과 교회가 우리에게 직면한 문제들 외면할 수 없고 해결해야 되겠지만 그것으로는 안 됩니다. 교회와 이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는 일을 위하여 묵묵히 끝까지 흔들리지 않고 실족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의 아름다운 삶을 살며 거룩하고 선한 열매를 거둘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